항상 최고라고 불리던 남자 하지만 아주 우연히 사람의 목숨을 장난처럼 여기는 악마 다리우스 킹케이드 덕분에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경험했지만 원수와 같은 그를 살리기 위해 처음으로 총까지 맞아버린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보디가드 마이클 브라이스는 오늘도 PTSD 오지게 오는 악몽을 꾸고 마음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I'm you need to 박사의 추천으로 모든 걸 잊고 휴식기를 갖기로 하죠 oh. 그리고 그 동안은 총도 잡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편 벌써 2년째 EU의 제재로 그리스의 경제가 추락해 국민들의 원성은 하늘을 찌르고 있지만 EU는 더 강한 조치를 발표합니다. 그런데 그리스에는 유럽에서 가장 많은 돈과 힘을 가지고 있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었습니다. You must reverse it. It was a democratic vote. 국가를 위해서라면 공포를 현실로 만들어버리는 위험한 인물이었죠. 평화로운 휴양지 카프리를 마이클이 찾았습니다. I don't know why I didn't do this It's... 처음 느껴보는 평화로운 시간이었죠. 알수 없는 여인 l y 황당한 만남 like a new beginning. Let's go, Breeze! I'm not going to go, I'm going to go. Don't I know you? I'm Sonia King. The mafia took my husband, we have to go get him. No, no, no. He said, get Michael Breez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 o u s I'm g s t h e Who a Whoa, whoa, w a w h w a w h w a w h o o a o a o a o a h o a w h o o a w a w h a w whoa, h o a a w 아무런 앞날이 확인되는 순간 더 깊은 나락으로 함께 떨어졌다. 신혼 여행에서 쪽지를 남기고 사라진 다리우스는. Baby, 마이클은 인류의 미래가 걱정입니다. No. 한편 크로아티아의 늦은 시간. 막나라기로 유명한 해커가 티나게 수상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유럽의 데이터망을 연결하는 접점은 위치도 비밀이고 보호하는 커버도 강력하지만 바이러스를 심어 공격 대상을 정하면 도시를 아수라장으로 만들어버렸죠. 이 무서운 방법을 손에 넣기 위해 아리스토텔레스는 인터폴리오는 오닐이 현장을 조사하는데 자연재해라고 하기에는 말이 안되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이탈리 사이버 4카를로로 사이버 테러가 일어날 장소를 정보원 카를로를 통해 받기로 했습니다. 과거 원한이 있던 조직으로 킹케이드가 이탈리아에 왔다는 소식에 그를 납치한 범인이 바로. r b e r e o o d c a 이때 아이클과 할머니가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조용히 잠입해 구출하는 방법. Oh, 음, 할머니는 너무 빠꾸였어. 에 외부의 소라이 만든 작은 틈을 킹케이는 놓치지 않았고. <laughs> 한순간에 가르로면 끝났고 말았습니다. 이거 절대 죽지 않아. 볼렉 커플 제외. 그런데. What the fuck is he doing here? You said. 여기까지 부른 사람의 반응이. w h t Michael Bryce. What? 자기 목숨을 두 번이나 살려준 사람에게 최소한의 예의를 바라지만. Are you using pepper spray? I'm on sabbatical. Hey! 이제 더 이상 진상 커플과는 볼일이 없길 바랍니다. 하지마. 이번엔 세트로 납치당하고 말았죠. 그것도 인터폴의 말이죠. 약점 제대로 잡힌 세 사람이 납치당한 이유는 카를로가 하려던 거래 테러가 있을 데이터 접점좌표를 확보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세 사람은 함께 움직입니다. babies need to be created. Let's not do that. Guys, let's just focus on the road here. Oh. I got it. No, it's fine. You guys just you guys have it. I got me the break up it. 한편 군사 장비 탈취 현장을 조사 중인 온일은 지난번과 같은 방식의 시신을 보게 되고 사라진 장비를 확인합니다. 드디어 거래 장소에 도착해 도 의심할 수 없는 변신을 했죠. You must be... <놀람> <놀람> 돈을 전달하고 물건만 전해받으면 되는 간단한 일이었기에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폭탄까지 차게 될 줄은 몰랐죠. <laughs> 이제 자리를 뜨기만 하면. 예전 고객이었던 약쟁이 변호사 덕에 정체가 탄로났습니다. 거기에 그들은 건드리면 안 되는 앨먼이 발작 버튼을 눌러버렸습니다. 한 순간에 쑥대밭이 되어버린 클럽으로 잠복 중이던 인터폴까지 진입하고 분위기는 최악으로 흘렀는데 그녀를 지키려던 마이클이 인터폴이 추격하지만 겨우 자리를 피할 수 있었죠. 하지만. 결국 마이클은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비록 짧은 만남이었지만 목숨을 걸고 함께한 시간은 결코 잊을 수 없는 커다란 인연이었죠. 결국 팔찌를 풀기 위해 구매자를 만날 피렌체로 왔습니다. 엄마처럼 챙겨주는 그녀 덕분에 잠시나마 고통을 잊을 수 있었죠 the of by the of Greek line of 이때 물건의 주인이 소장품 경매를 위해 참석하는데 그를 지키는 경호가 대단합니다 right there. 월드 원탑 보디가드와 최고의 킬러가 한 팀이 되어 있었죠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아르키메데스를 확인합니다. 이때 이를 지켜보던 3명이 발각되었죠. 자리를 피하던 마이클의 상태가 안 좋습니다. 아무래도 아까 먹은 약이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킹케이드가 운전대를 잡은 이상 놈들이 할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I'd like to offer u 그런데 헬기까지 등장하고 스케일을 키워보지만. 얘기는 아무것도 할수 없었죠. 한편 마이클은 엄마 품 같은 편안함에 놀랐습니다. 그렇게 피하고 싶었던 이곳 토스카나는 마이 클의 고향집이었죠. 가장 위대한 보디가 되었던 아버지에게 a 더 이상 실망을 주기 싫어 피해왔지만, I'm sorry for being such a 하지만 집이란 an agent. Here you are my son. 언제나 돌아올 수 있는 사랑 그 자체라는 걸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Just chill. no, I'm freaked out because because his voice is so deeply rich and its timbre is not his voice. The fact that 그런데 지금 더 급한 사람은 바로 할머니였죠. Nice to meet you, Mr. Breezefather. I will do our best. Who the fuck were you g o i n g tell o t me your dad was black? 이제 안정가옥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죠. All because of my father. Uh... You know, I think I'm gonna 어디선가 나온 마취총에 또 다시 납치당했는데. Oh. Watch my hair, mother.

그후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녀만 생각하며 지금까지 혼자였죠. 그렇게 자신의 물건과 잃었던 사랑을 함께 찾게 된 거죠. 한편 두 사람은 고무실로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입을 열기는, <웃음> <웃음> 이제 그녀를 구해 <우회> 탈출하면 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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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의 사랑에 밀린 지금의 남자가 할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도 약점이 있었죠. you. don't have testicles? Left one for a y Darius. 다시 혼자가 되어버린 마이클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Italy, 모든 계획의 뒤에 아빠가 있었죠. Get off my trash. 결국 버려진 두 사람 은갈곳이없었 는데, 이때 그녀 에게 걸려온 전 화로 놈들의 계획 까지 알게 되었 습니다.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생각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었죠 uh! <놀람> 절대 죽지 않는 두 사람이 다시 깐부를 먹었고 Your price is long gone. I'm driving with d o w I'm g i n to e s e i to go t h e h o n o w 지금과는 다른 삶을 살기로 한 마이클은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자유로운 존재 s e I'm going to go to the o u s e I'm g o t y go o d b o u s e i going I'm n e v e r g e t t i n g m y l i c e n s e back. t h a t s o v e r 이제 킹 e I'm going to go to the now repeat after me i'm unlicensed and i don't give a fuck that's terrible oh! again i'm unlicensed and i don't give a fuck oh! oh! wasn't touching it sonia told kincaid that aristotle is drilling into the data junction at verreggio we just got reports of drilling at a location in the center of verreggio 오늘은 테러를 맞고, 두 사람은 도망치는 놈들을 찾아 소니아를 구하기로 합니다. 그녀가 있는 요트를 향해 빠르게 달리는 보트에는 인터폴리온 게리와 요한이 코스프레로 놈들의 눈을 속였습니다. <놀람> 그리고 그 시각 인터폴은 테러를 막기 위해 전병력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테러가 이루어지는 곳. 바로 유럽의 운명이 이두 사람에게 달렸다는 이야기였죠. 배 안에서 갈라진 마이크를 마그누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위층에서 기다리던 젠토는 아! 까불다가 my... 갔습니다. 한편 유럽을 날려버릴 준비는 되어가는데 아리스토텔레스의 무지막지함에 아! 킹케이도 마저 당하고 말았죠. 이때. t h i is his b o d y g I strongly advise you to put the gun down. 그런데 As his bodyguard, I strongly advise you to put the gun down. He's my friend. We've b e n best friends forever. 아들의 총에 아버지가 맞았습니다. Are you wearing Kevlar? Yes, we had to steal me. 과연 세 사람에게 걸린 유럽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We're both f***ing u c k unkillable. 영화 역사상 최고의 반전이 기다리는 킬러의 보디가드 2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더스. 킬이 파. 2021년 작품 킬러의 보디가드 2 킬러의 와이프였습니다. 메돈트. 더 오페라 카르멘. 유 원티드 투, 깨알같이 터지는 웃음과 아낌없이 쏟아부은 액션씬들은 즐기기에 충분한 매력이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강력한 할머니의 등장으로 일편보다 강한 대사들이 난무하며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미워할 수 없는 부자누나 셀마 헤이에게 나이를 잃게 만드는 액션과. <목소리> 안토니오 반데라스와 함께하는 장면은 My 영화 데스페라도의 연인이었던 두 사람의 모습이 겹치며 정말 반가운 투샷이었습니다. He 일편에 이어 여전히 영화 전체를 꽉 채우는. Maybe she's connin' you. What? 데드풀과 닉 퓨리의 티키타카. I, on the other hand, will tell you everything. Just chill. No, I'm freaked out because. Because his voice is so deeply rich and it's t i m It's not his voice. The fact. That... 거기에 끝왕 모건 프리먼 온께서 등장해. Nice to meet you, Mr. Breeze, Father. 재미의 끝을 보여주셨습니다. This really feels like a new beginning. <laughs> Let's go, Breeze. <please. 웃음> <laughs> 너무 많은 f가 나와 조금 시끄럽 지만 반가운 <목소리> 얼굴들이 만들어주는 기분 좋은 이야기 킬러의 보디가드2 킬러의 와이프 추천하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 오겠습니다